아, 봐드린 사주는 망고님입니다. 달코가 망고 뭐죠? 달, 달, 망고가 달콤하고 망 망고를 좋아하시는 분이네. 옛날에 망고 굉장히 비쌌는데 애플 망고도 있고, 하여튼 이분 사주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사주예요. 밑에 보시면 이제 파란색 글씨가 많잖아요. 이게 저게 뭐냐면 성적이 굉장히 좋다. 예, 그래서 뭐냐면 전 세계 덕을 많이 쌓으신 분 사주입니다. 그 자체가. 그래서 지금 그 묘월의 정유 일주입니다. 그래서 옆에 비견도 있고 인성이 들어왔기 때문에 굉장히 강한 사주, 신강한 사주를 볼 수가 있겠고, 도움이 많이 되고 비견도 있고 인성도 있고, 그 다음에 유금이 있잖아요. 유금이 뭐냐면 이분한테는 천을 기인이에요. 그래서 해수하고 해수하고 유금이 예, 천을 기인 사주예요. 그래서 어, 굉장히 좋은 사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볼게요. 핸드폰 좀 볼게요. 음, 그래서 재성을 깔고 있다. 예, 돈방석을 아주 깔고 앉아있는 분이다. 그 다음에 정화를 가졌기 때문에 마음이 굉장히 따뜻하신 분이시고, 이분은 정화예요. 따뜻한 그 음화, 그러니까 달빛 같으신 분이고, 이 묘목하고 자주 잘 맞습니다. 그래서 잘 그 꽃을 잘 키울 수 있는 분이시고, 그 다음에 기토, 아주 양분이 많은 토를 가지신 분이고, 이제 술토, 갑술에서 토, 토를 가지고 하면서 토도 있으시고, 어, 금도 있고 나무도 있는데 뭐가 없냐면 수가 없지 않습니까? 수가 없는데 현재 지금 이십이 대운이 갑자 대운이세요. 갑자 대운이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대운에 그 계해 대운이 오시기 때문에 관성운이 이렇게 오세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어, 어떻게 웬만하면 이렇게 좋을 때 이게 뭐냐면 공부를 굉장히 잘할 수 있는 운이 열렸어요. 관운이 열렸다고 보기 때문에 어, 결혼운도, 결혼운도, 어, 결혼운도 열려있고, 그 다음에 직장운도 열려있고, 그 다음에 웬만하면 공무원 쪽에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무원 쪽에 가시면, 어, 굉장히 잘 되실 것 같습니다. 관운이 있기 때문에 시험운이라는 거는 지금 사십이 세 때까지 이렇게 수대운이 오, 오기 때문에, 음, 굉장히 내가 그, 내가 발산하는 그 에너지가, 지식의 에너지, 지혜의 에너지가 계속 대운에서 오기 때문에, 수기운이 오기 때문에 결혼운부터 시작해서 뭐 직업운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보다 운이 좋다. 그래서 막 이렇게 공무원 시험 한번 도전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젊으셔가지고, 젊으셔가지고 스물일곱이신데, 음, 한번 전화 통화 한번 해주면 좋겠고요.
전화하실 수 있으면 전화하세요. 공일공 사이일이 사주팔자입니다. 공일공 사이일이 사구팔사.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천을귀인이 그, 어, 유금하고 해수가 천을귀인이라고 했습니까? 다 삼십이 세 대운에 또 발동이 돼요. 해수가 천을귀인이에요. 그래서 귀인이 엄청 많은 사주예요. 그래서 하늘의 복을 엄청나게 쌓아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천을귀인, 문창귀인, 태극귀인, 복선귀인, 학당귀인까지 해서 공부도 굉장히 잘할 수 있는 그런 걸 타고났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공부 쪽으로 간다 그러면 학원 원장님도 할 수도 있고 뭐 굉장합니다. 그래서 학원을 뭐 유-, 운영할 수도 있고 원장 선생님이 될 수가 있는 굉장히 좋으신 사주고요. 글씨도 아주 잘 쓰고 문곡기인까지고 손재주도 뛰어나시고 음, 아주 좋-, 좋습니다. 그래서 다음 대운에 계해 대운에 삼십이 세, 지금도 괜찮지만 삼십이 세 대운에 결혼도 잘하실 것 같고 결혼도 남자 보기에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배우자가 아주 끝내주는 배우자를 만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팔자가 좋은 팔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명의 자체가 아주 그냥 A급이라 볼 수가 있어요. 아주 인성도 이렇게 들어오고 옆에 비견도 있고, 다만 이제 관이 없는데 관은 운에서 따라주고, 이게 명이 없더라도 따라주고 이렇게 합니다. 예, 자체가. 그래서 뭐 전화 주세요. 망고가 달콤하고 망님님. <coughs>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 사주 신청했던 망고가 달콤하고망이에요.
네, 사주 엄청 좋은 사주를 가지고 타고 나오셨어요.
아, 정말요? 아, 좋게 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거, 좋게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 좋은 사주를 가지고 나오셔가지고 굉장히 좋으신 사주를 가지고 나오셨어요.
네?
고-, 공부 잘하시나요?
음, 아, 네. <laughs>
공부 엄청 잘하시죠? 아, 공부 잘하시는 분이에요.
네?
하늘에서 먼저 엄청나게 그, 이게 뭐 이렇게 전생으로 친다 그러면 선비님이 내려오신 거죠.
아, 그래요?
네.
저 사실 사주를 봐달라고 부탁했던 이유가 학원 선생님으로 일을 하고 있긴 한데 아직 취직이 안 돼가지고.
음. 아, 취직은, 예, 지금 그 선생님께서는 관운이 있기 때문에 삼십이 세 되시면 완전하게 그게 마련이 돼요.
네.
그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지금은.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만약에 공무원 준비하신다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어, 공무원도 관심이 있긴 한데 수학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수학학원 생각하려고 하거든요.
수, 수학이요?
나중에 적당히 돈 좀 모은 다음에 수학학원을 차리려고 해가지고 그 전까지는 학원에서 선생으로 일하면서 배우려고 해요.
네. 음, 경력사 하시고 하신다. 아, 그럼 괜찮습니다. 왜냐면 여기 선생님께 보시면 학당 기인이라고 딱 있지 않습니까? 학당 기인 가지신 분들 원장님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그래요?
네, 그 다음에 정화를 가지시고 모, 목, 그 묘목을 가지신 분들이 말씀도 굉장히 잘하시고, 예, 그쪽으로 개발하실 수 있어요. 가지고 본인이 관을 만들면 되는 거니까, 본인이 직업 만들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삼십이 세 대운에서는 계해 대운이 오실 때 굉장히 그 물기운이 오시기 때문에 그 해수가 천을귀인이 보시면 여기 사주 이렇게 보시면 천을귀인 써 있어요.
음,
해수하고 유금이 천을귀인인데 저는 지금 배, 바로 밑에 천을귀인이고 바로 시도 천을귀인이에요. 굉장히 좋은 사주예요, 자체가. 이 귀인이 나쁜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이렇게 재성이거든요.
음,
돈을 깔고 있기 때문에 하고 나셔도 돈 잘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자체가.
네. 음,
근데 이게 복이 다 선생님이 덕을 쌓아가지고 저장된 거니까 나중에 이렇게 열려요. 열리면 이렇게 와서 이제 하늘에 쫙 주게 돼 있어요, 자체가. 음.
아, 그럼 제가 계속 복을 쌓아야 더 좋은 거네요.
걱정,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약간 봉사활동하고 기부를 해야.
예, 전생에도 기-, 도-, 덕을 많이 쌓아가지고 아직 가지고 나오신 거예요. 그래서 요번 생에도 다음에 생에 또 잘 사시려면 돈 버신 거 잘 쓰시면 되고 잘 가르치시면 돼요.
음, 네, 감사합니다.
자, 잘 가르치시면 되고 그랬습니다. 수학도 괜찮고 수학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예, 그래서 재주가 탁월하시네요. 아주 공부 잘하시죠?
<laughs>
시험 운은 어, 붙으면 시험 다 붙는 운이에요, 자체가. 젊었을 때도 이렇게 인성운이, 인성운도 오고 관운도 오기 때문에 남들보다 탁월할 거예요, 자체가.
음,
성적이. 성적이 굉장히 좋으셨나요?
어, 약간 제가 좋아하는 과목은 잘 쳤어요.
아, 그렇죠. 만약에 전교 몇 등하고 그랬어요? <laughs>
<laughs> 수학은 그냥 전교 오 퍼센트 안에 들었어요.
전국 오 퍼센트요? 전국?
아니요, 전교, 네.
전교 오 퍼센트. 아, 수학도 어떻게 대단하시네요.
네.
대단하시네. 그러니까 자기가 잘하는 걸 하셔서 가르치는 것도 잘하시나요? 약간 식신상관도 있으니까 굉장히 잘하실 것 같아요. 식신상관이 있어서 이렇게 발표 능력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laughs> 그냥, 네.
그래서 하시면 돼요. 예. 걱정할 것도 없어.
음,
취업을 아니 지금 솔-, 솔직히 말해서 학원은 제가 그랬어요. 저도 이제 학원이 보수가 별로 안, 안 좋지 않아요. 그죠? 보수가 그죠? 월급이.
음, 네. 경력이 쌓아야 좀 높은 월급을 받을 수 있어요. 네.
네네. 근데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즘에는 충분히 자기가 사업을 하면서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입소문이 제일 중요한데 요즘에 입소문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마케팅을 잘 하시면 되고 선생님도 유튜브 좀 강의를 많이 하시면 좋으시 잘 되실 것 같아요.
음, 제가 사업은 또 조금 있다는 말씀인 거죠?
네?
제가 사업은 또 조금은 있다는 말씀인 거죠?
사업운도 있냐고? 아니 잘하실 거라니까. 학원을 운영하시면 굉장히 잘하실 거라니까요.
음, 네, 알겠습니다.
예, 어, 엄청 잘 되시고 아, 자체가 이 말씀하시는 것도 굉장히 잘하실 것 같고 그러니까 걱정할 거 없고 예, 관운도 이- 있으니까 굉장히 신랑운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 뭐 사주 A급으로 보시 A 풀이에요.
아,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아니 딴 데 가서도 거의 이렇게 볼 거예요 아마.
<laughs>
네, 잘 시, 공부 잘하시고 시험운도 있으시니까 잘 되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사주 아주 좋은 사주입니다. 그래가지고 뭐 열심히 지금 경력 쌓으시면서 이제 자기가 또 하고자 하는 사업하시면 돼, 돼요. 학당 기인을 가지셨기 때문에 충분히 잘 하시고 배우자도 잘 만나시고 뭐, 뭐 이제 덕을 많이 쌓으면 이렇게 좋은 사주를 타고 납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적선을 많이 해야 됩니다. 적선지가 필유여경이라 이제 다 아까도 사람들이 선을 많이 쌓은 집은 반드시 여유가 있다라는 거죠. 그 사람들이 괜히 부자가 되고 괜히 여유가 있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늘에 적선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자체가. 아, 그 다음에 이제 누구 봐드리죠? 아, 천, 아, 천재 장난꾸러기님인데 천구백칠십칠 년 정사년이고.
외롭고 힘든 그 길에서 나를 찾고 당신을 찾아 한 송이 꽃이 되어 따스한 햇살 품으로.
어, 바람이 불어 꽃이 날리며 이 세상 온 마음 가득히 향기 가득하네.